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에 예수께 와서 물어가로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러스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장가 들었다가 죽어 후사가 없으므로 그의 아내를 그 동생에게 끼쳐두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저희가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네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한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나 많이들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후세계를 그린 영화가 상당히 히트하고 있죠. 천만 관객을 넘어섰다고 하는데 뭐 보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저는 보지는 않았는데 예고편으로 잠깐 내용을 보니까 죽음 이후에 뭐 지옥을 통과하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더라고요. 그런 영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아마 사후세계에 대한 그런 궁금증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우리는 죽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분명히 알죠. 부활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 죽음 이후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내가 결코 나의 백성을 음부에 버려두지 아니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사후 세계의 분명하고 정확한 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도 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두개인들인데 우리 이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나오죠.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은 그 당시 제사장 계급의 사람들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인데 이 사람들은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면서 왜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을까? 이 사두개인들이 인정하는 성경은 모세 오경뿐이었습니다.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의 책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했는데 그 다섯 권의 책에 부활에 대한 언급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을 인정할 수 없다 이것이죠. 사실 성경을 잘 읽어보면 모세오경에는 부활에 대한 언급이 별로 없습니다. 주로 많이 나오는 부분이 시편, 욥기서 이런 이제 시가서에 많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모세오경만 인정하니까 부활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에게 질문하면서 사실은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그들이 던지는 질문이 뭐냐면, 만약 부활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 형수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주어야 하는데 하면서 이제 그 사람들의 그 계대 결혼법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계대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이에요. 즉 형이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자식을 낳아서 그 형의 대를 이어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이 예로 드는 것은 칠형제가 있었는데 칠형제가 모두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형수는 일곱 명의 시동생들과 결혼을 했으니 죽고 나서 부활이 있다면은 이 여자가 도대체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아주 이게 복잡해도 뭐 좀 복잡한 질문이 아니죠. 누구의 아내가 되면 좋을까요? 그래도 첫째가 제일 나은가요? 아니야. 가장 오래 사는 남편이 그래도 나을 거야. 아니면은 가장 둘이 애정이 깊은 남편이 낫지 않을까? 이게 뭐 삼 차 방정식이 문제가 아니에요. 얼마나 복잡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 얘기는 뭐냐면 그렇게 복잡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부활이 없는 게 맞지 않습니까? 사실 이렇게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는 데는 의도가 있죠. 그 계대 결혼법을 주시는 이유는 드디어는 너희들이 대를 이어서 자손의 번식을 이루어라라는 것이 그 중심 목적이지, 그 여자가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하는 건 사실 그게 하나님의 의도가 아닙니다. 또 칠형제나 다 죽는다는 경우가 그게 참 예화를 들어도 좀 너무 어, 그저 유치하지 않아요? 걸어 넘기려고 말이죠. 따라서 우리도 율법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의도를 잘 읽고 읽어야지, 그거를 모르고 그냥 율법의 조항으로만 읽으면은요, 우리는 유대교가 돼버리고 맙니다. 예를 들어서 안식일을 지켜라. 왜 지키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모든 걸 창조하시고 이레째 되는 날 쉬었느니라. 그게 안식일이거든요. 즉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창조하셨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 믿고 안식하여 살아라. 그게 안식일이죠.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백 보를 걷느냐 뭐 구십 보를 걷느냐 이런 거 가지고 따지고요. 안식일날 병을 고치느냐 안 고치느냐, 이삭을 까먹느냐 안 고치느냐, 이런 거를 가지고 계속 율법의 조항을 에, 따져 들어갔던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의도와는 전혀 관계없는 율법의 껍데기만 가지고 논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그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신앙이라는 말이 뭐예요? 믿을 신, 바라볼 앙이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거나 신앙생활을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되는데 우리는 뭘 바라봅니까? 교회 오면 자꾸 사람을 바라봐. 오늘 목사님 넥타이도 안 맸네. 그런 거 보고 말이죠. 목사님 저 옷 저거 추워서 저렇게 입었나? 아직 감기가 안 떨어졌나? 그런 거 보는 거는 오늘 여러분 신앙생활과 전혀 관계없습니다. 예, 제가 오늘 뭐 감기에 걸려서 이걸 입은 게 아니라 그냥 따뜻하게 입으려고 이렇게 입은 거예요. 우리 그런데 자꾸만 관심을 가지고 목사님이 왜 가운도 안 입고 저러고 나오셨을까? 촉망스럽다. 여러분, 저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끼리도 그러죠. 하나님은 좋은데 아, 저 사람 왜 저 사람은 다른 데 이사도 안 가고 계속 내 옆에 앉아 있을까? 그 사람 때문에 괜히 말이죠. 신앙생활하는데 걸림이 되고, 그런 것은 신앙의 핵심을 다 놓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우리의 모든 생각과 관심을 집중하도록 하십시다. 그 이외의 것에 우리가 자꾸 생각을 쏟게 되면은 사람이 보이고 교회에서 하는 일이 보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사람 보이고 일이 보이면요, 그때부터는 이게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이게 율법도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 의도와 목적을 잘 생각해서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라 그랬다 저렇게 하라 그랬다 이런 것만 가지고 따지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의 껍데기만 가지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읽을 때가 많은데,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그 핵심, 중심을 잘 찾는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사두개인들은 그 하나님께서 계대결혼법을 주신 핵심은 다 잊어버리고 괜히 시비거리나 만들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십구 절 보실까요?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몰라서 오해하는구나. 참 예수님은 역시 자상하신 분이에요. 사두개인들이 자기들을 시험하려고 이렇게 던지는 질문에도 예수님은 너희들이 몰라서 오해하는구나 하면서 설명을 하십니다. 뭘 설명하시는가? 너희가 성경도 모른다는 이 성경은 사두개인들이 인정하는 모세오경을 말합니다. 그 사람들은 모세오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 즉 모세오경이나마 잘 알았다면 그런 오해를 안 했을 텐데 그런 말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모세오경에도 잘 읽어보면 부활에 대한 말씀이 이미 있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오경 중에 어디에 부활에 대한 말씀이 있는가? 제가 한번 찾아드리겠는데요. 출애굽기 말씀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출애굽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라. 이게 바로 부활에 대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게 왜 부활에 대한 말씀이신가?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석하시는데 그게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 보시죠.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즉 저 출애굽기 모세오경에 나오는 동일한 말씀을 쓰시면서 그 하나님이 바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까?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산 자의 하나님. 이 산자라는 것은 산자 그런 뜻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라는 말이에요. 산 자의 하나님. 그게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지금 살았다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목숨이 살았냐 죽었냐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같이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사는 사람은 바로 부활한 사람이다 라는 말씀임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따라서 예수님은 지금 살았다 죽었다는 것을 존재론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살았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랬습니다. 물론 그들의 삶이 평생 순종하고 완벽한 삶을 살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불순종했고 많은 실수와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끊임없이 하나님과 함께 살았죠. 그래서 하나님께 잘못하면 징계도 받고 꾸중도 받고 야단도 먹고 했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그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네가 내 앞에서 산 자다, 살아있는 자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두고 산 자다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 말씀하시는 부활이라는 건 뭡니까? 꼭 죽은 다음에 몸이 살아나는 부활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사는 사람, 그 사람은 부활한 사람들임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해석이십니다. 따라서 이 말씀과 대조될 수 있는 말이 그 위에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보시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너희가 의논할진대. 그러니까 삼십이 절의 산자와 대조되는 것은 삼십일 절의 죽은 자지요. 삼십일 절의 산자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부활되어진 자를 산자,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죽은 자라는 건 그건 뭐겠습니까? 목숨이 살아있고 몸이 건강해서 펄펄 뛰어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 하나님 앞에 살아있지 못한 사람, 하나님과 관계가 부활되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죽은 자예요. 누구 말하는 거예요? 사두개인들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는 부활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한다고 하면서도 거저 율법의 조항이나 따지고 있는 너희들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죽은 자구나. 근데 죽은 자에게는 부활이 없어요. 죽어 있는데 무슨 부활이 있겠어요? 근데 그 죽은 자가 부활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뭘 논하고 있습니까? 부활을 논하고 있다는 것이죠. 넌센스죠. 아이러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죽은 자야. 너희들에게는 부활을 논할 자격도 없어. 너희들은 부활하지 못해. 왜? 너희들은 지금 죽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죽어 있는 너희들이 부활을 의논하는구나. 예수님 말씀이십니다. 따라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면 부활한 사람 산자인지를 믿으십시오. 그 사람은 부활합니다. 왜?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져 있으므로 죽음 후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부활시키셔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시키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죽은 자, 부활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죽은 자지요. 죽은 자는 죽었을 뿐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죽은 자입니다. 그는 부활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는 목숨이 죽고 육체가 죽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심판으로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의 부활이 있을 것이 없어요. 따라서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부활은 지금 결정되는 거예요. 죽고 나봐야 알지. 죽어봐야 부활이 있지. 그것이 아니라 부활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활은 지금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있으면 부활이요, 죽어있으면 부활이 아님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 말씀 한번 보고 갑시다. 요한복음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을 믿는 자가 죽으면 삽니다. 그 말은 뭐 이해가 쉽게 되죠. 죽어도 몸이 부활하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 말씀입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지금 살아서 예수를 믿죠. 그럼 우리 영원히 죽지 않나요? 그렇지는 않죠. 우리는 언젠가 다 죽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저 죽는 게 뭘 말하는 거겠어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 죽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는 것이 산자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맺어진 이 관계는 영원히 끊어지지 않으므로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죽은 자, 산 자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산 자가 되는 것이고 죽어도 우리는 부활하여 영원히 하나님 앞에 산 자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산자 되시기를 소원하십시오. 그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어요. 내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느냐, 내가 얼마나 봉사를 많이 했느냐, 내가 얼마나 내 온 몸을 불태워 헌신했느냐. 여러분, 그런 거는 두 번째예요. 아무리 그런 모든 종교적 행위를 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산 자가 아니라면 우리는 죽은 것입니다. 죽은 자는 부활하지 못해요. 왜? 지금 부활해 있지 않은데 어떻게 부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따라서 형제자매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히 여러분들에게 요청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살아계십니까? 그것을 항상 점검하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산 자가 아니면서 그저 살아있는 것 같이 교회 다니고 성경 공부하고 예배 드리고 그러면 되겠지, 그냥 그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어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후의 세계가 언제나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혹시 우리들 중에도 요즘 유행한다는 그 영화 살짝 가서 보고 온 사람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두려우니까. 정말 사후 세계가 어떤 것인지.
그러나 여러분, 사후세계는 그런 사람들이 만드는 영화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사후세계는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있다면 여러분은 부활로 죽음 이후를 맞이할 것이요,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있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영원한 심판으로 부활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답은 명쾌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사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사셔야 합니다. 교회는 그걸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고, 목사는 그것을 위하여 설교하는 것이고, 성도는 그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산 자는 삶이 달라져요. 부활했기 때문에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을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우리 삼십 절 볼까요? 부활 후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장가도 아니고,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간다. 즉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는 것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뭘 말하는 거겠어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 자로, 부활한 자로 살면 여러분 비록 남편이 먼저 죽어도 따라 죽지 않습니다. 왜? 비록 남편은 죽었지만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면서 얼마든지 이 세상 부활의 생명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가끔 보면 남편 죽었다고 하, 비관하고 시름하다가 따라 죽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분은 또 좀 괜찮은데, 나는 뉴스에서 그런 사람 봤어요. 아끼던 강아지가 죽었다고 따라 죽은 여자가 있어요. 뉴스에 났어요. 물론 뭐 강아지도 정이 붙으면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강아지가 죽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으면 얼마든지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게 왜 남편과 강아지뿐이겠어요? 돈이 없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으면 살 수 있고요. 건강이 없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으면 살 수 있어요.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공격하고 괴롭혀도 하나님과의 관계만 돈독하면 우리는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활 후에는, 이 부활 후라는 거는 꼭 죽어서 천국 가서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부활된 사람들은 남편과 아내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 우리 자매님들 아멘이신가요? 어, 아직은 별로 아멘이 잘 안 되시는 거예요. 제 아내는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당신 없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제까지 뭐 당신 믿고 산 거 아니고 하나님 믿고 살았으니까. 부활한 여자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따라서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면 남편부터 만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면 하나님부터 먼저 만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더 먼저 찾아가죠. 죽어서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 먼저 만나야지라는 사람은 혹시 하나님 앞에 산 자가 아니라 죽은 자인지 모르겠어요. 죽은 사람은 계속해서 그저 내 가족, 내 식구만 챙기지. 그러나 산자, 하나님 앞에 부활한 사람은 이제 가족 관계가 넓어집니다. 남편과 아내도 다 형제와 자매로 보이고요. 하나님 앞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형제와 자매로 만나요. 그래서 이웃도 하나님 보내주신 형제로 보이고 교회에 와도 우리 성도들이 다 형제자매로 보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식사하실 때 가족끼리 먹지 마시고 다른 형제자매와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남편도 이제는 형제고 아내도 자매입니다. 다른 형제자매도 다 똑같이 대하는 넓은 하나님의 가족을 교회 생활에서부터 훈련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이 부활한 사람, 산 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상과의 관계도 바뀌는 거죠. 우리 에베소서 이 장 말씀 한번 보고 갈까요? 에베소서 이 장. 네, 저기 보면 그때에는 그랬잖아요. 그때라는 건 뭐냐면 죽었을 때예요. 우리 모두는 다 죽은 자들이었거든요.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왔잖아요. 그때에는 세상의 풍속을 쫓았어요. 그러나 이제 산 자가 됐어요. 부활했어요. 그러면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습니다. 그게 내 속의 증거예요. 내가 산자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증거입니다. 나는 세상의 풍속을 쫓는가? 죽은 자입니다. 그때는 그랬으니까. 죽었을 때는 우리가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 산자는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요즘 이게 텔레비전 같은 데 보면 막 세상의 풍속이 너무나 빨리 변하죠. 나는 도저히 저 어떻게 따라가면서 살까나 싶어요. 요즘은 뭐 뭐라고 하더라, 무슨 코인인가 나오죠. 뭐, 뭐 비트코인인가? 난 들어보지도 못한 건데 그게 요즘 십 대, 이십 대들한테 그렇게 인기라 그러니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뭐 따라가 살겠습니까? 또 텔레비전도요, 하도 발전해가지고 이제는 이렇게 채널을 누르거나 뭐 이렇게 하질 않고 드라마, 그럼 드라마가 탁 나온답니다. 뉴스, 뉴스가 탁 나오고. 근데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아마 사극 보고 싶으면 내 마음속에 사극을 품고 드라마하면 사극 영화가 탁 나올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텔레비를 보는 건지 텔레비가 우리 마음을 읽는 건지 무서워요. 무서운 세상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풍속을 쫓아 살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 우리 식대로 삽시다. 우리 식대로. 세상에 자꾸 변한다고 쫓아 살면은 우리도 혼돈됩니다. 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쫓았어요. 우리 뭐 다 마귀 쫓았다는 거예요. 그 연초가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점 보러 다니죠, 사람들. 무당 찾아다니고. 우리 아버지는 장로님이셨는데 옛날에 토정비결을 보셨던 것 같아. 여러분들도 혹시 토정비결 보는지 모르겠어요. 장난으로 보는 거다 그러면서도 나보고 그러더라고. 승구야, 너 올해 물 조심해라 그러시더라고. 물론 물 조심해야지. 어, 그러나 <clears throat> 그런 거 보는 거 자칫 여러분 공중에 권세 잡은 자 쫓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 쫓는 사람들임을 믿습니다. 산자입니다. 그게 산자예요. 또 뭐라 그랬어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삽니다. 우리 다 그렇게 살았죠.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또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고요. 그러니까 내 멋대로 사는 거죠. 내 인생 내 멋대로 사는데 누가 뭐라 그래. 그렇게 사는 거예요. 내 돈 내가 쓰고 내 인생 내가 즐기는데 누가 뭐라 그래. 우리 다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부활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산자가 되었어요. 하나님 앞에 산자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성령의 요구를 따라 살 줄로 믿습니다. 산자입니다. 증거가 분명히 나타나는 거예요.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는 대로 삽니다. 따라서 부활한 사람, 하나님 앞에 산 자는 삶의 형태가 달라져요. 죽은 자가 아니라 산 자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로, 부활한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따라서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내가 그렇게 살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부활의 현장임을 믿으십시오. 그 사람은 죽음 후에 기필코 부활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그렇게 가까이 지내고 계시기 때문에 죽음 후에도 우리와 계속 친밀하게 지내게 하시려고 우리를 기필코 부활시키시고 마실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은 죽어봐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오늘 나의 삶 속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죽음 후의 세계를 궁금해합니다. 죽음 후에는 어떻게 될까? 정말 영화에서 본 대로 무슨 지옥이 있고 뭐 그런 걸 통과하는가? 여러분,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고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 죽음 후에 부활이 있음을 분명히 믿으십시오. 그 부활은 오늘 결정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산자는 죽음 후에 부활하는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과 생동감 있는 교제를 나누며 살아있는 자, 그 자가 바로 부활한 자, 산 자입니다. 그 사람은 비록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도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생명을 맛보면서 이 세상을 당당하게 이기며 살아가는 산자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나날이 하나님 앞에 산자로 살아서 드디어는 죽음 후에 부활을 소망하는 그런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산자입니까? 그러면 기뻐하십시오. 그러나 내가 아직 산자가 아니라면 비통해 하십시오. 교회를 다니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몇 년을 다녔는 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죽은 자는 죽었을 뿐입니다. 주님, 나에게 오셔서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사오니 나를 살려주셔서 하나님 앞에 산 자로, 부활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합시다.